월드스타 BTS가 무료로 공연을 한다는 소식이 대한민국과 전 세계를 놀라게 했습니다. 공연 예정 장소는 부산시 기장군 일광읍, 네, 허허벌판이죠. 가장 가까이 접근할 수 있는 대중교통이 걸어서 15분 거리, 근처 숙박시설 전무, 화장실 등 기타 편의시설 전무. 이런 곳에서 10만 명을 모아놓고 BTS 공연을 한다는 발상을 도대체 어떻게 했는지는 참 미스테리한 일입니다. 결국 부산 아시아드 주경기장으로 공연 장소는 변경됐고 수용할 수 있는 관람객은 5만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그런 문제가 다 해결되었느냐? 아니죠. 문제는 또 있습니다. 월드스타 BTS의 공연비가 70억인데 70억을 받기는커녕 70억을 내고 공연을 해줘야 하는 현실이라는 거죠. 소속사 하이브는 실제 총 비용은 그보다 훨씬 더 들 것이라며 기업체 협찬 등을 받기 위해 노력 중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렇다면 BTS가 비용을 부담하면서까지 도대체 왜 부산에서 무료 콘서트를 할까요? 네, 2030년 부산광역시의 등록 엑스포 유치를 위해서입니다. 엑스포 많이 들어보셨죠? 등록 엑스포는 뭘까요? 등록 엑스포는 5년마다 1회 6개월간 개최하며 참가국들이 자비로 개최국가에 각자 별도의 국가관을 건설해서 자국을 홍보하는 행사입니다. 올림픽, 월드컵과 더불어 세계 3대 축전으로 불리며 국가와 도시의 위상 제고는 물론 사회 기반 시설을 획기적으로 확충할 수 있고 사회 문화의 전반적인 파급력이 대단한 국제 행사입니다. 우리나라는 지난 2010년 여수에 등록 엑스포를 유치하려고 했으나 중국 상해가 유치에 성공해서 그보다 작은 규모의 2012 여수 인정 엑스포를 개최한 적이 있습니다. 2023년에는 아르헨티나 부에노스아이레스에서 인정 엑스포, 2025년에는 일본 오사카에서 월드 엑스포가 개최될 예정입니다. 부산은 지난 2014년 당시 서병수 시장의 공약으로 엑스포 유치를 결정했고 그 이후로 여러 방면에서 이를 위해 노력해왔습니다. 2019년에는 이를 국가에서 인정받아 국가 추진 프로젝트로 결정되었습니다. 참고로 2030년 월드 엑스포 개최지 선정은 2023년 하반기 총회에서 결정될 예정이죠. 등록 엑스포는 개최 기간이 길기 때문에 엑스포 관람객 숫자도 큰 차이가 있습니다. 역대 방문객 수가 가장 많은 엑스포는 2010년 상해 엑스포로 관람객 수가 무려 7,300만 명이었습니다. 우리나라는 평창 올림픽 때에는 138명이 관람했고 2002 월드컵은 300만 명이었는데요. 만약 유치에 성공한다면 2030년 부산 월드 엑스포에는 5천만 명의 관람객을 예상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총 인구수와 맞먹는 손님을 맞을 수 있다는 거죠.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이 티켓 예매에 성공하시기를 기원합니다. 잠깐, 혹시 예매에 실패하셨다고요? 한 번의 기회가 더 있습니다. 실제 공연을 보는 건 아니지만 바닷가 넓은 공간에서 큰 스크린으로 아미와 함께 공연 영상을 보며 즐길 수 있는 기회. 성덕하세요.